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9장 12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는 것은 29장 12절부터 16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숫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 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그 매일 성경의 본문 제목을 보니까 이렇게 제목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풍성한 주심, 풍성한 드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좋은 제목인 것 같습니다. 풍성한 주심, 또 풍성한 드림. 여러분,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부족함 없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와 또 기쁨으로 더욱더 힘써서 좀 풍성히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셨던 이 절기가 바로 이 풍성한 주심과 또 이 풍성한 드림이 다른 절기들보다도 더욱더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절기가 어떤 절기일까요? 자, 오늘 본문 29장 12절을 보시면 또 일곱째 달 15째 날부터 이렇게 지켜야 되는 절기입니다. 자, 이날부터 앞으로 8일 동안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규모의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절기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는데 이 절기는 바로 장막절이라고 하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이 초막절에 관한 이 규례는 레위기에 이미 언급이 되었습니다. 레위기 23장 34절과 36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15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자, 이 절기는 초막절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 절기 이름이 초막절일까요? 레위기 이제 23장 계속해서 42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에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이 절기가 왜 초막절이냐면 이 일주일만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도 다 초막을 짓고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풍요의 땅, 가나안 땅에 입성하더라도 그 예전에 척박한 그 광야의 생활을 기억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돌보시고 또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거주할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셨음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초막을 지어서 정말 생생하죠. 왜냐하면 초막을 짓고 거기서 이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가족들과 이스라엘 자손 남녀노소 대대로 체험을 통해서, 초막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와 또 사랑을 기억하는 절기가 그래서 바로 이 초막절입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은 뭐 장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또 수장절이라고도 불려지기도 합니다. 수장절. 자, 출애굽기 23장 16절에는 수장절이라고도 이제 불려지는데요. 자, 거둘 수, 저장하다. 그래서 거둬서 저장하다, 그런 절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초막절이 있는 이 일곱째 달이 지금 우리 달력으로는 추수와 이제 수확이 있는 시기인 9월이고 또 10월이기 때문입니다. 9월과 10월. 그래서 이 초막절은 1년 동안 지은 농사를 추수하는 1년 중에서 가장 기쁘고 또 감사가 넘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23장 16절을 보시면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16장 13절에도 모세가 다시 한번 이 초막절에 대해서 이 추수의 기쁨을 나누라고 이제 이 세대들에게 강조하는데, 신명기 16장 13절을 보시면 모세가 얘기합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그래서 얼마나 즐거운 시기입니까? 시기적으로는 일곱째 달 열흘 날에 대속죄일이 이제 어제 본문에서 대속죄일이 이제 5일 전에 있었는데, 그 대속죄일을 통해서 죄에 애통해하고 속죄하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속죄 제사를 드린 후에 이제 15째 날에는 5일 후에는 기쁨의 절기, 이 초막절을 8일 동안 맞이합니다. 수장절, 모든 것을 추수하고 수확하고 자녀와 노비와 모든 성의 객과 고아와 과부들이 함께 온전히 즐거워합니다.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내가 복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온전히 즐거워하라. 풍성히 주심입니다. 풍성히 주심. 놀라운 것은 아직 지금 이 순간은 가나안 땅을 밟기도 전입니다. 가나안 땅을 밟기도 전에 아직 광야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이런 약속들과 규례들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풍성히 줄 것인데 그러므로 너희가 온전히 즐거워하라.
주님께서는 과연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풍성한 소출과 풍성한 결실을 지금 약속하고 계십니다. 풍성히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풍성히 넘치도록 주시는 주님을 기념하라, 또 생각하라, 감사하라. 바로 그날이, 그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일주일 동안 초막 짓고 첫날에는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일도 멈추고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하심을 기념하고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그 초막 안에서 가족들과 그 은혜와 기쁨을 나누겠죠. 또 척박한 광야에서도 그랬듯이 지금 이 약속의 땅에서도 더 풍성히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미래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나누게 될 겁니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기뻐합니다. 자, 이렇게 풍성하게 주셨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풍성히 드려야 됩니다. 그렇죠? 풍성히 받았으니까 풍성히 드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초막절의 규례가 그래서 풍성히 드려야 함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런 제물들의 수가 다른 절기들에 비해서, 어제 우리 본문에서 봤던 다른 절기들에 비해서 월등히 오늘 초막절에 명령하신 제물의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풍성히 주심과 더불어서 풍성히 드려야 함이 더욱더 강조되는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에 얼마나 많은 제물을 드려야 되는지, 자, 초막절의 1일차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29장 12절, 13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2절 말씀에, 자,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자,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다. 자, 그리고 14절과 15절에는 그에 따른 이제 소제, 각 그 제물에 따라서 그 소제도 드려야 되고, 16절에 보시면 그 소제와 전제 이외에 순염소 한 마리도 속죄제로 드려야 될 것이라. 자, 이렇게 말씀하는데, 자, 여기 이제 13절에 수송아지의 그 숫자에 여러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송아지. 나머지는 왜냐하면 나머지 제물 양은 다 똑같습니다. 이 이제 초막절을 7일 동안 지켜야 되는데 매일마다 이 지정하신 이 제물의 양을 바쳐야 되는데 이 수송아지의 그 제물의 양이 매일 바뀝니다. 자, 1일차는 수송아지 13마리입니다. 13절에 보시면 그 다음에 숫양 2마리, 1년 된 숫양 14마리. 자, 2일차에는 이 제물의 양이 동일합니다. 수송아지의 마리수만 달라집니다. 29장 17절을 보시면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다. 자, 수송아지 숫자만 지금 1일차 13마리에서 12마리로 한 마리 줄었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3일차에는 보시죠. 20절 보시겠습니다. 3일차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몇 마리죠? 11마리입니다. 한 마리 또 줄었어요. 나머지 똑같습니다. 자, 4일차 23절에도 수송아지 또 한 마리 줍니다. 10마리. 한 마리씩 줄고 있는 이유는 자, 일곱째 날 7마리를 맞추기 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일곱째 날을 보시면 32절을 보시겠습니다. 32절에 보시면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몇 마리죠? 7마리입니다. 자, 그래서 1일차에 13마리 수송아지로 시작해서 7일차에는 7마리. 자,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하고 거룩하고 온전한 숫자인데 7일째에는 7 수송아지를 드립니다. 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 초막절 7일 동안 제사장이 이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그 수송아지의 총 숫자는 70마리입니다. 70마리. 13마리, 12마리, 11마리, 10마리에서 7마리까지 해서 총 70마리입니다. 이것은 어제 본문에서 이제 유월절 하나와 비교해 보면 유월절에도 매일매일 이제 드려야 되는데 유월절에 7일 동안 드려지는 수송아지가 총 14마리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7일 동안 드려지는 수송아지 14마리보다 무려 5배 많은 숫자의 수송아지를 초막절에는 드립니다. 다른 절기들과도 뭐 오순절이나 뭐 다른 절기들과도 월등히 많고요. 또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동일하게 7일 동안 드리는데 7일 동안 드려지는 숫양과 1년 된 숫양이 총 112마리입니다. 유월절에도 동일하게 7일씩 숫양과 1년 된 숫양을 드리는데 총 56마리가 드려집니다. 그래서 이 숫양과 1년 된 숫양의 총 마리수도 2배의 숫자입니다. 거기에다가 그에 따르는 소제와 또 전제도 드려야 되고 또 개인적으로 드려지는 수많은 제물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39절을 보시면 39절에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자, 이 많은 제물들과 같이 드립니다. 자, 결론은 뭡니까? 그래서 결론은 초막절은 정말 아주 풍성히 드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풍성히 주신 주님께 정말 풍성하게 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초막절의 마지막 여덟째 날에는 오늘 본문 35절을 보시면 35절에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첫째 날 우리가 초막절에 성회로 모이는데 마지막 날에도 이런 장엄한 대회로 성회로 모입니다. 안식일 성회로 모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찬양하고 광야에서부터 약속의 땅까지 하나님의 풍성히 주심을 감사하고 또 풍성히 드리는 기쁨이 정말 최고조에 이르는 그런 날이 바로 이 여덟째 날입니다. 내 형제 자매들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모두 함께 즐겁게 만끽하는, 그래서 이 초막절이 유월절, 오순절과 함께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정말 큰 규모의 기쁨이 넘치는, 수확의 시기와 맞춰서 기쁨이 넘치는 풍성히 주신 하나님께 풍성히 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 너무나 기쁘고 귀한 그런 절기가 아니겠습니까? 이 초막절이. 지금 저희는 이제 초막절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도 이 초막절의 원리와 또 이 초막절의 교훈을 또 초막절이 주는 이 상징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동일하게 기뻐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정말 풍성히 주셨습니다. 차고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초막절이 가리키는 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분 한 분으로 우리가 정말 차고 넘치고 풍족하고 정말 부유합니다. 누구십니까? 우리 골로새서 제가 2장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자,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신약시대에 있는 우리는 절기나 이런 초막절이나 초하루 안식일이나 먹고 마시는 것 이런 것들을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안 지켜도 된다는 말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비판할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는 17절 말씀에 이런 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초막절은 그래서 앞으로 오게 될, 앞으로 오실 그 초막절의 실체와 초막절의 성취의 그림자였을 뿐입니다. 그 성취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입니다. 초막절을 성취하신 예수님께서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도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 초막절을 지키러 가신 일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2절을 보시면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예수님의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7장 10절을 보시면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예수님께서 지키기 위해서 초막절 성회가 열리는 그 예루살렘으로 갈릴리에서 이제 올라가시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 당시에 이 초막절 절기는 말씀대로 오늘 본문 말씀대로 일주일간 이제 치러졌는데 마지막 끝날 그 여덟째 날에는 아주 큰 성회가 열렸습니다. 말씀대로. 오늘 본문에도 이제 여덟째 날에 장엄한 대회로 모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죠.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유대인들도 마지막 날에는 큰 성회로 모여서 초막절의 그 하이라이트 의식을 치렀습니다. 예루살렘에 이제 수많은 순례객들이 모였겠죠. 수많은 순례객들이 모이고 그 초막을 상징하는 수많은 나뭇가지들을 가지고 성전 제단에 그 나뭇가지들을 다 쌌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제사장이 그 성전 옆에 있는 실로암 연못으로 가서 손에 큰 은사발을 들고 실로암 연못에 물을 이렇게 길어옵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다 그 실로암 물을 이렇게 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므리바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왔던 일을 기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주신 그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을 의식하는 그런 기념입니다.
그런 의식과 함께 이제 역사가들은 이 당시 사람들이 이사야서 12장 2절 3절을 그때 함께 외친다고 기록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자, 그리고 이 초막절 마지막 날, 여덟째 날, 큰 성회가 열리는 날, 이 실로암 물의 의식이 정점에 이르는 날에는 물을 붓기 전에 정적이 있습니다. 그 수백 명의 사람들이 고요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마지막 날에는 이 대제사장이 실로암 연못에 물을 길어서 제단에 붓기 전에 사람들이 그 제단 주위를 7바퀴 천천히 돕니다. 숨죽이면서 여리고성을 7바퀴 돈 것 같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의 입성과 광야 생활이 끝나는 그것을 기념하는 그런 의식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정확한 타이밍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이 명절 마지막 끝날에 정말 모든 사람들이 정말 숨죽여서 이 실로암 연못에 초막절 마지막 그 성회의 그 의식을 치르고 있을 때 그 정적을 깨는 외침이 아마 있었을 겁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초막절을 지키러 가셨던 예수님께서 이렇게 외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자, 이날은 초막절 마지막 날입니다. 여덟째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여기서 외치셨다는 말은 사람이 낼 수 있는 가장 큰 높은 목소리로 소리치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 명절 끝날 큰 날에 초막절 마지막 성회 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사람들이 물의 의식을 치르고 있을 때 서서 내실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너희가 지금 너희 조상에게 광야에서 물을 공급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기념하고 찬양하느냐? 물과 이슬의 은혜를 너희가 구하느냐? 너희 조상을 구원하신 그 출애굽하신 여호와를 찬양하느냐? 너희에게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그 진정한 영원한 생수를 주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 자신이다. 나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사야 55장 1절에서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너희가 바라는 그 구원의 생수를 주실 자가 바로 나 이 예수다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서서 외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초막절의 마지막 날 물의 의식 가운데서 외쳐진 예수님의 놀라운 그런 구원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물을, 값없이 주시는 이 물을 여러분 마시셨습니까? 누구든지 와서 마셔라. 자, 누구든지 영혼의 구원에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고 여러분 마시셨습니까?
그러셨다면 주님께서는 자신을 단번에 희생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시고 우리를 모든 죄에서 속량하셨습니다. 풍성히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여러분, 주님을 소유함으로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신령한 복을 받았습니까? 이것은 영적인 복입니다. 물질적인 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주셨고 천국 시민권을 주셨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셨고 우리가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무를 기업을 주셨고 하늘의 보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소망과 그런 평안과 그런 놀라운 것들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성령의 은사도 우리에게 내려주셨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우리에게 주셨고 성령의 열매도 우리 삶에서 맺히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축복도 주셨고 끝도 없이 약속된 그런 축복을 다 내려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풍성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풍성히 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정말 풍성하게 정말 차고 넘치는 모든 영적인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가난하게 되셔서 우리가 부유하게 됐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와 찬양과 또 기뻐할 이유가 됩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풍성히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풍성히 주신 주님께 우리 또한 풍성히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초막절의 의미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인색함으로나 아니면 억지로 드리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주님께서는 기뻐함으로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받은 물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즐겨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또 물질뿐만이 아닙니다. 로마서 12장 말씀에는 우리의 몸을 너희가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우리의 제사는 정말 우리의 몸을 거룩한 제사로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또 히브리서 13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제사입니다. 풍성히 주신 주님께 우리가 풍성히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헌신을 드리고 찬송과 감사의 삶을 우리의 제사로 드리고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어 주는 것을 잊지 마는 것. 하나님께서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찬송과 감사를 통해서 풍성히 주신 주님께 정말 풍성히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 모든 새샘침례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